오늘은 어, 네팔 Ncell 심카드에서 데이터 충전하는 법 가르쳐 드릴게요. 우리가 그 데이터를 한국처럼 이렇게 딱 주어진 데이터를 쓰는 게 아니라 사서 쓰잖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오늘은 데이터를 어떻게 사는지 이렇게 한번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먼저 Ncell 앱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제가 음, 음, 여기 어떤 밑에 밑에 오른쪽을 누르면 어떤 것을 살 것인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아, 여기는 데, 제 데이터가 얼마나 남았는지 이렇게 나와 있네요. 바이버로 한 오백십이 기가, 오백십이 메가 쓸 수 있고요. 저는 한 달에 한 달에 삼 점 오 기가, 삼 점 오 기가, 사, 포지에서 삼 점 오 기가, 쓰리지에서 삼 점 오 기가 쓰는 이거 쓰고 있거든요. 이거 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어, 누구누구에 전화했는지 이런 것들 알 수 있네요. 그리고 여기다가 네, 여기 문자, 어, 문자 보내는 거 어, 있죠. 그래서 어, 이거 Ncell에다가 질문하는 거네요. Ncell에다 질문하는 것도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요. 저는 오늘 데이터를 사보겠습니다. 네, My Package로 가셔서 Buy, Buy Package를 가지고요. 그 다음에 저는 어, 여기가 다 나와 있거든요. Best offer 나와 있네요. 저는 한 달에 삼 점 오 기가, 삼 점 오 기가 쓰는 이거, 이거거든요. 이거 지금 이것을 사보려고 합니다. 이 기 가격은 한 이백사십구 루피인데요. 이백오십 루피인데 세금 붙고 이렇게 하면 이백칠십오 루피 이 정도 나가는 것 같더라고요. 예, 이거 사볼게요. 네, 예, 삽니다. 살까요? 물어봅니다. Yes. 그러면 이거 밸런스에서 밸런스 충전해 놨으니까 네, 확인. 한번 볼까요? 저희 데이터가 얼마나 남았는지. 네. 이게 제가 가르쳐 드리고 싶은 것은 예전에는 제가 칠 기가가 다 끝나면 어, 그, 다 못 쓰잖아요. 삼 기가 정도밖에 못 쓰고 이 기가 정도밖에 못 쓰고 어떤 땐 그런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마다 이 남은 데이터가 너무 아까웠는데 이 valid date, 이 valid date 어, 앞에 valid date보다 먼저 이렇게 충전을 하면요. 이렇게 남아있는 아까 영 점 육삼 기가 남아 있었잖아요. 이 데이터가 여기 들어온답니다. 아, 이 놀라운 사실을 제가 모르고 있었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저는 항상 유효기간 지나고 나서 어, 집에 있을 며칠 있으면 밖에 안 나가면 어, 이렇게 데이터를 안 사거든요. 왜냐하면 아끼려고. 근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어, 조그만한 데이터를 사시면 남아있는 데이터를 쓰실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좋은 정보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